한국복음서원은 미국 복음주의 출판사 협의회인 이씨피에이의 정회원이자 투표권 행사 멤버인 엘에스엠에서 출간한 영적 서적들을 번역 출판하고 있습니다.
헌신은 주님을 우리의 인격으로 삼는 것임. 영을 사용함. 저는 몇 가지 것을 다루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낡아지지 않도록 우리의 영이 신선해야 합니다. 집회에서 우리는 반드시 우리의 영을 사용하여 우리의 존재를 주님께 열어야 합니다. 우리는 어떤 형식을 따라서는 안 됩니다. 둘째, 성경을 기도로 읽는 것을 낡은 방식으로 하여 의식이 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영을 훈련하여 영이 강하고 신선하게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집회의 영이 가라앉을 것입니다. 우리의 초기 집회에서는 모든 성도들이 미쳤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성도들 중 제정신이 아닌 사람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우리는 성도들이 제정신이 아니었던 것이 진실로 그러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것이 참된 것이었을지라도 시간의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한 것이라면 우리는 더 훈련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오늘날 그 영을 가졌지만 내일은 그 영을 잃어버리는 시기여서는 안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영을 훈련하는 것에서 합당하고 능숙하도록 훈련해야 합니다. 어떤 성도들은 말씀을 기도로 읽을 때 거칩니다. 하지만 영은 온유하여 거칠지 않습니다. 우리가 거친 사람이라면 우리의 영을 따를 수 없을 것입니다. 성경은 성령을 황소가 아닌 비둘기에 비유합니다. 이러한 까닭으로 온유한 사람이 그 영과 협력하기가 더 쉽습니다. 성도들 중 어떤 이들이 고린도전서 육 장 십칠 절을 기도로 읽는 모습을 보면 마치 황소와 같습니다. 이것은 그들에게 여전히 훈련이 필요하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우리의 영은 강하고 살아있으며 신선해야 하지만 여전히 섬세하고 온유해야 합니다. 우리는 너무 조급해서는 안 됩니다. 헌신에 대한 올바른 관념. 우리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주님과 함께 충분한 시간을 보내며 자신을 철저히 주님께 헌신했습니다. 아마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 죽고 사셨기 때문에 우리 또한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께서 쓰시도록 우리 자신을 그분께 드려야 한다고 느낄 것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일은 무엇이든 우리는 기꺼이 하려고 할 것입니다. 우리는 심지어 마음에 큰 결심을 할지도 모릅니다. 장래 어느 날 해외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그곳의 원주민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선포하리라고 결심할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우리가 비록 자격이 없고 유용하지 않으며 은사가 없더라도 주님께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우리를 채우시며 그분께서 쓰시기에 합당하도록 우리를 장비시켜 주기를 결연한 태도로 구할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이런 종류의 헌신은 종교적입니다. 어떤 형제가 약하고 게으르며 참을성이 없어 성질을 억누르지 못한다고 합시다. 이렇기 때문에 그 형제는 은혜를 받기 위해 자신을 주님께 헌신합니다. 그는 헌신이 없다면 은혜를 받아 영적인 거인이 될 길이 없다고 느낍니다. 이것이 가련한 그리스도인의 헌신입니다. 물론 이것은 종교적인 헌신이 아닙니다. 경건한 헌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천성적으로 부지런하며 온유하고 경건하고 인내심이 있으며 성품이 착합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가족과 이웃과 그부들에게서 사람이 완벽하다는 평을 듣습니다. 우리의 타고나고 경건한 생각에 따르면 온유하고 인내심이 있어서 결코 화내는 법이 없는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을 헌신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럴 뿐 아니라 이상한 관념에 근거하여 드려지는 헌신들도 있는데 가령 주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내던져지실 수 있는 공이 되겠다는 식의 헌신입니다. 이런 예들은 무엇이 종교적인 헌신인지, 무엇이 경건한 헌신인지, 무엇이 이상한 관념에 근거한 헌신인지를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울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자기 자신의 헌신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성질을 내지 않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인격이 되어 주시기를 요청한다면 여전히 인격은 우리인 셈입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우리의 인격이 되신 것이 아닙니다. 이런 종류의 헌신은 경건한 헌신입니다. 종교의 의미는 경배하고 믿는 대상이 사람이라는 것과 이 사람이 자신의 믿음에 근거한 일련의 가르침들을 수립해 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종교입니다. 헌신은 주님을 우리의 인격으로 삼는 것임. 우리는 종교적인 헌신도 경건한 헌신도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헌신은 그리스도를 우리의 인격으로 삼는 것이어야 합니다. 모든 헌신은 그리스도를 우리의 인격으로 삼는 것이어야 합니다. 헌신은 우리가 주님을 위해 무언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우리 자신을 넘겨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나쁜 부분뿐 아니라 좋은 부분도 주님께 드립니다. 이것은 우리가 주님께 우리의 인격이 되시게 해드린다는 것과 우리 자신은 끝났다는 것을 인정한다는 의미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더 이상 주님께 무언가를 해주시기를 요청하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주님께서 우리 안에서 일을 하시도록 해드립니다. 우리는 우리의 성질을 처리해서는 안 됩니다. 사실 우리는 화내는 것을 어떻게 처리하는지도 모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인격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의 성질을 다루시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가 책임을 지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성도들은 장래가 불확실한 것에 대해 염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말로는 그들 자신이 아닌 주님께서 그들의 장래에 대해 염려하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런 생각은 종교적인 관념입니다. 우리가 장래에 대해 우리는 단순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의 인격이십니다. 우리는 단순히 할렐루야, 더 이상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십니다. 라고 말해야 합니다. 그 이상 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더 설명하려고 하는 것은 종교입니다. 말씀은 우리가 주님을 닮는 그릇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또한 그분께서 거하시고 우리의 인격이 되시는 그분의 집입니다. 생명이 없고 따라서 의지도 인격도 없는 유형의 집에 사람이 드나드는 것은 쉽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집인 우리는 인격을 형성하는 개성과 의지와 선호와 성향이 있는 살아있는 창조물들입니다. 달리 말해서 우리가 주님의 집이기는 하지만 인격은 우리라는 뜻입니다. 헌신은 그분을 우리의 인격으로 삼아 그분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게 해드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우리의 원래의 인격은 나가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 옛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처리되었다고 말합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두 번째 인격, 곧 그리스도께서 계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거처이기는 하지만 우리에게는 생명과 개성과 의지와 선호와 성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여전히 우리 자신이 인격입니다. 이제 우리는 주님을 인격으로 받아들였으므로 우리의 이전 인격은 나가야 합니다. 우리 자신을 주님께 드린다는 말은 우리가 그분을 위해 어떤 일을 하지도 않고 우리를 위해 어떤 것을 해주시기를 그분께 요청하지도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그분께서 우리 안에 사실 수 있도록, 즉 우리 안에 그분의 거처를 정하시어 우리의 인격이 되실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그분께 드립니다. 옛 사람이 매장되었지만 우리의 체험에서는 그 옛사람이 계속해서 돌아옵니다. 옛사람은 매장되었지만 우리는 항상 그를 되살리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옛사람이 아침에는 십자가에 못 박혀 매장되었지만 우리의 체험을 보면 종오가 되기 전에 되살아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오늘날도 우리는 동일한 체험을 합니다. 옛사람이 아침에는 죽어 있는데 오후가 되면 되돌아옵니다.
옛사람은 자주 되돌아와서 우리의 인격이 됩니다. 우리의 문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잘못된 관념에서 구출됨. 주님의 긍휼로 우리는 그분의 말씀의 빛 안으로 이끌려 그분의 구원이 실지적이고 완전하며 철저하고 단순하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전통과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우리의 배경의 영향을 받아 우리는 잘못된 관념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관념은 우리가 지옥에서 멸망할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기에 구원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들을 용서받고 지옥에서 구출되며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나기 위해 그분의 구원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또한 우리의 생명이 부패하고 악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또 다른 생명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을 때 그분은 우리에게 또 다른 생명, 곧 그분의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뿐만 아니라 그분의 영을 주셔서 우리의 능력과 거룩하게 함과 모든 것으로 우리 안에 사시게 합니다. 이러한 까닭에 우리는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께 우리 자신을 드려야 합니다. 지금 말하는 것은 모두 맞는 말입니다. 그럼에도 우리의 잠재의식 속에 우리는 주님을 위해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종교적인 관념을 여전히 지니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셔서 우리가 정통과 종교적인 관념에서 철저히 자유로워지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구원을 이루시는 놀라운 방식은 그분 자신을 우리 안에 일에 넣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께서 창조하신 그릇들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인격이 되실 뿐만 아니라 더욱 우리의 인격이 되시기 위해 그분 자신을 우리 안에 넣으셨습니다. 우리가 그분을 받아들이자마자 그분은 우리 안으로 오셔서 우리의 인격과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 이것은 우리가 주님을 우리의 인격으로 받아들이자마자 자연스럽게 우리의 죄들이 용서받고 우리가 불못에서 구출되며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욱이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과 그분의 영을 갖고 있습니다. 주님을 우리의 인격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우리는 모든 것을 갖습니다. 도움을 얻음. 우리가 과거에 얻은 도움은 단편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가령 우리는 귀에 초점을 둔 메시지를 들은 적이 있고 코에 초점을 둔 메시지를 들은 적도 있으며 입술에 초점을 둔 메시지를 들은 적도 있습니다. 우리는 또한 두 손에 초점을 맞춘 메시지를 들은 적도 있습니다. 그런 메시지들은 단편적인 도움을 줄 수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일단 완전한 한 인격을 받아들이면 우리는 귀도, 코도, 입술도, 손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우리의 인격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우리에게는 모든 것이 있게 됩니다. 우리가 과거에 들었던 메시지들도 단편적이었던 것 같을지라도 오늘날 우리의 필요는 주님을 우리의 인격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의 인격이 되실 때 옛 사람은 설 자리가 없을 것이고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질 것입니다. 우리는 복잡하고 타고난 생각이나 관념의 영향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종교적인 전통의 영향을 받아서도 안 됩니다. 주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것은 우리가 그분의 인격 전체를 받아들이는 것뿐만 아니라 단번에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분을 받아들인 후에 우리는 즉시 자신을 주님께 헌신할 수 있고 또 그렇게 해야 합니다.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받아들일 때 올바른 헌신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그것을 보완해야 합니다. 우리는 합당한 깨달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마음의 거처를 정하고자 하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구원받은 날 우리 안에 오셨지만 여전히 우리 안에 거처를 정하지 못하셨습니다. 과거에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의 거처를 정하시는 것에 대해 많이 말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관념을 바꾸어야 합니다. 심지어 복음을 전할 때조차 우리는 사람들에게 그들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시지 않고 그리스도께서 그들 안에 거처를 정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가련한 상태에 있다고 말해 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또한 메시지를 전하는 방식도 바꾸어야 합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고무시킬 수 없었고 또한 활력을 잃어버렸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그처럼 낮은 복음을 전해서는 안 됩니다. 복음을 전할 때 우리는 이렇게 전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친구여, 당신은 하나님께서 그분 자신을 위해 창조하신 그릇입니다. 당신은 사랑스럽지만 공허합니다. 내가 당신이 공허하다는 것을 아는 것은 당신 안에 주 예수님이 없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님이야말로 참되신 주님, 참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당신 안에 들어오셔서 당신 안에 거하시기를 갈망하십니다. 당신은 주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우리와 함께 기도하실까요? 충만하게 되고 철저한 헌신을 가짐. 우리는 주님에 의해 충만하게 되도록 주님을 앙망해야 합니다. 그런 후에 우리는 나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강하게 되어 속사람에 이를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의 거처를 정하시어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충만에 이르도록 충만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람들에게 그들이 예수님이 필요하며 주님은 그들의 구주가 되실 뿐만 아니라 그들 안에 들어가 그들 안에 거하기를 갈망하신다고 말해줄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런 복음을 듣고 구원받는 것은 영광스럽습니다. 우리는 또한 헌신에 대해서도 말해야 합니다. 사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헌신에 대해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예수님이 필요하고 주 예수님은 모든 사람 안에 거하고자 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속 존재를 주님께 내어드려 그분께서 그들 안에 들어가셔서 그들의 인격이 되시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는 사람들이 이것을 이해할 수 없으리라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말하기만 하면 사람들은 이해할 것입니다. 믿는 이가 헌신한다고 해서 해외에서 공부할 수 없다거나 전시간으로 섬겨야 한다거나 교회의 터 위에 서야 한다거나 혹은 복음을 전해야 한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우리의 관념입니다. 한 형제가 말하기를 헌신할 때 믿는 이들은 영적인 사람이 되고 이기며 거룩해지도록 도움을 얻는다고 했습니다. 그는 헌신하는 것이 우리가 영적인 사람이 되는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런 종교적인 관념은 위험한데 왜냐하면 거기에는 영적인 사람이 되려면 헌신해야 한다는 생각이 은연중에 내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의 것들에 대해 결코 들어본 적이 없는 믿지 않는 이들이 복음과 헌신을 깨닫는 것은 오히려 간단한 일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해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속이 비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그분은 여러분 안에 들어오셔서 여러분 안에 살기를 갈망하십니다. 여러분 자신을 열고 여러분을 그분께 내어드려 그분께서 여러분을 점유하시게 해드리십시오. 이것은 매우 간단한 말이지만 이것이어야말로 헌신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오래전에 구원받았지만 이처럼 합당하고 철저한 헌신은 해보지 못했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아버지께서 그분의 영광의 풍성을 따라 그분의 영을 통하여 능력으로 여러분을 강하게 하셔서 속사람에 이르게 하시고 믿음을 통하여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마음의 거처를 정하시게 하시며 하나님의 모든 충만에 이르도록 여러분이 충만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강하게 되어 속사람에 이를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의 거처를 정하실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충만에 이르도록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일단 우리의 마음의 거처를 정하시면 우리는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성령의 충만입니다. 이것은 부분적인 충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의 거처를 정하시게 해드리면 그 결과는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충만에 이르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추가적인 설명을 하나 더 하겠습니다. 우리는 사람과 인격을 반드시 구분해야 합니다. 나는 사람, 곧 인간 존재입니다. 그런데 내 안에는 인격이 있습니다. 우리의 속사람은 우리의 거듭난 영을 가리킵니다. 주 예수님은 우리의 영, 곧 우리의 속사람 안에 계시면서 우리의 인격이 되십니다. 우리의 속사람은 우리의 거듭난 영이고 그 인격은 주님 자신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속사람 안에 계신 인격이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거듭난 영은 우리의 속사람이다 와 주님은 우리의 속사람 안에 인격이시다 라는 두 표현의 차이를 구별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자신을 주님께 철저히 헌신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젊은 성도들에게만 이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이든 성도들도 이것을 실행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철저한 헌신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긍휼로 우리는 철저히 구원을 받아 주님께서 우리 안으로 들어오셔서 우리를 철저히 점유하시고 우리의 인격이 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매우 간단한 일입니다. 우리는 그런 참된 헌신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주님, 저는 주님의 구원을 받아들이겠습니다. 이 구원은 주님 자신입니다. 제 안에 오셔서 제 인격이 되소서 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은 간단한 기도입니다. 주님은 그 영이시고 그분은 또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분을 우리의 인격으로 삼을 때 그분은 우리를 점유하시고 우리를 충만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는 길입니다. 참되고 철저한 헌신은 그리스도를 우리의 인격으로 받아들여 그분께서 우리 안에서 거처를 정하시게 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충만에 이르도록 그분으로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본 메시지가 수록된 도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인터넷 검색창에 한국복음서원 쇼핑몰 또는 일육공공 삼일구일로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리디북스에서 전자책으로도 구입이 가능합니다.